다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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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거 말고. <laughs> 그거 좀 빼줘라. 음, 줄이 왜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? 응. 그만. 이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어, 그거 먹어. 먹어도 돼. 먹어도 돼. 먹어도 돼. 먹어도 돼. 응, 먹어도 돼. 먹어도 돼. 응.
건한 아 해봐. 아 아직이야? 아. 아 아빠 아빠. 엄마가 잡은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닌데요.
엄마가 잡은 거 아니야? 아픈디?
아닌데요.
아 <laughs> 엄마가 잡은 거 같은데.
<laughs>
엄마가 잡았지? <laughs> 아니 아니네.
아닌데요. 오건, 오늘 네 침대와 침대. 응? 오건아, 엄마 어딨어? 엄마. 엄마 어딨어요? 엄마. 아니야, 건이는 르세라핌 좋아해.
음. 아니? Unforgiven, unforgiven. 시대로 기억될 unforgiven. 나나나나나나나나 unforgiven girl. Unforgiven, unforgiven, unforgiven.
싫대, 빨리 손 빨개 놔두래.
응? 트라우마 마마마, 트라우마 마마마, 트라우마 마마마.
저 오빠 때문에 트라우마 생기겠어.
새로 시작되는 트라우마, 트라우마 마마마, 트라우마 마마마 이렇게 트라우마 마마마 이렇게.
응, 재밌어. 응. <laughs> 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 아이고, 이뻐라.
음. 슈퍼맨, 슈퍼맨, 너무 재밌어. 슈퍼맨, 엄마네? 슈퍼맨. <laughs> 엄마 저 슈퍼맨이에요. 슈퍼맨, 슈퍼맨.
그러다 오빠 또 하면 어떡해.
돈 받아 먹어야지.
응?
슈, 슈퍼맨. 우, 우. <laughs> 음, 이거 예뻐. 오가 이제 건이가 해줘. 건이가 해줘.
건이가 해줄 거야?
건이가 아빠 해줘. 슈퍼맨. 에이, 슈퍼맨. 음, 음. 이게 뭐야? 건이 침대. 오, 완전 폭신폭신. 이거 봐. 건아.
너 이제 혼자 여기서 자야 돼.
어, 혼자 자야 돼 이제. 잘 잘 수 있지?
안녕.
잘 있어. 우리 집에서 누가 제일 키가 클까요? 아빠, 아빠, 그건 아빠가 아니요. 건이가 제일 커요. 우리 건이가 제일 키 커요. 우리 건이 키가 커요.
아이고 귀여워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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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건이 건이 건이
아, 귀여워. 건이야. 건이야. 오.
건이 키 건이 키 백팔십 백팔십오까지 살아.
<laughs> 재밌어? 재밌어.
자세가 이상해. 아빠 목은 부러, 부러질 것 같아.
아, 아빠 머리카락 잡아버리는데.
가자.
아니, 왜 우는 건데? 왜 우는 건데? 아이고 이뻐라.
아이고 이뻐. <laughs> 아니, 아니, 엄마 옷을 그렇게 만들면 어떡해. <laughs> 오늘 왜 이러냐. 뭐 이백 일 기념 뭐 아빠 드잡이요?
나라이. 너라고 했어.
싫은데 얘.
나라. 건이 앉아있을 수 있어?
앉아있을 수 있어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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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대박.
<laughs>
누가 이렇게 울었어? 봐봐. 어? 너 방금 울고 있었잖아. 누가 이렇게 울었어? 당황해가지고 못 울어버리기. 누가 이거 누가 이렇게 울었어? 응? 응.
그지?
그 전에도 깼어.
그 전에 깨다가 세 시에 깨서 아기띠도 했는데 하도 잠을 안 자고 울어가지고 다섯 시 이십 분에 밥을 먹여가지고 아 이제 자겠다 했는데 똥 싸고 똥이 넘쳐서 옷 베리고 패드 베리고 등에 묻고 여섯 시 됐고 말똥말똥하고. 우와, 더 멀리 가봐.
내 건이 거야? 아니, 한번 더 해보자.
<laughs> 베이비룸 사야겠다. 어머나? <laughs>
엄마나 다시 한번 말해봐.
어머나?
Tell me, tell me, tell me. 어, 여보 왔어?
뭐해?
여보, 베개 하나 장만했어. 엄청 좋아. 푹신푹신하고. 응. 어, 내가 가려운 데 있으면 긁어주기도 해. 근데 너무 아프게 긁어가지고 상처가 많이 나.
잘 긁네.
어, 저도 카메라 하나 샀습니다. 잘 찍히나요?
많이 컸다 진짜.
오건 저기 엄마 봐봐.
많이 컸다. 아 싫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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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다.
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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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자국 생겼어.
오 번 감옥에 갇혔어? 감옥에 갇혔는데 왜 이렇게 신나 있어? 오 번 감옥에 갇혔잖아.
<laughs> 머리 뒤에는 빠져가지고. <laughs> 마치 넘어진 게 계획인 것처럼. 어? 아가씨. <laughs> 진기명기.
누구야?
내 남친이다.
꾸기?
<laughs> 정확해.
바지를 왜 가져?